오늘은 마늘쫑하고 새우하고 넣어서 고추장 볶음 해볼게요. 지금 이게 남해 마늘인데 마늘쫑인데 이제 새순이 이제 나왔어요. 보들보들 하면서 지금 마늘쫑 해먹으면 맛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마늘쫑을 씻어서 지금 이게 700g인데 아직까지 비싸요. 이게 8,000원 줬습니다. 위에 쫑을 잘라주고 한 6, 7cm 정도로 이렇게 요거는 끝에 이파리입니다. 그래서 이거 버리고, 자, 요거를 자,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다음에 이제 한번 볶아 볼게요. 자, 양념을 지금 합니다. 지금 맛간장입니다. 맛간장 2스푼, 물엿 1스푼, 1스푼, 2스푼. 자, 맛술 2스푼, 고추장 2스푼 이렇게 넣어서 섞어 줄게요. 마늘은 마늘쫑에는 마늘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섞은 다음에 자, 식용유를 좀 두르고, 자, 고추장 양념을 넣습니다. 자, 고추장을 이렇게 볶은 다음에 약간 볶아주면 마늘쫑을 넣습니다. 마늘쫑을 넣고, 마늘쫑이 부드럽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볶아도 돼요. 그러니까 간장 좀 더 넣을게요. 3분의 2 정도 익으면 여기에 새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참깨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마늘쫑 새우 고추장 볶음 완성됐습니다.